하나님의 사역 중에 섭리라는 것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만들어서 보존하고 통치하시는데 하나님의 힘을 지속적으로 수행해 나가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힘, 에너지를 가지고 보존하시고 통치하신 걸 섭리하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보존하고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셔요. 그게 섭리입니다. 일반적으로 통상섭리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나님이 동시작용하시고 협력을 하는데 사실 협력하면 조금 우리가 하나님한테 힘을 좀 보태드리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래서 협력이란 단어가 좀 이 번역이 좀 그래요. Cooperation, 동시작용한다. Operation, 작용이잖아요. Operation, 구동된다. 그러니까 동시에 구동이 되는 거죠. 톱니바퀴가 같이 돌아간다. 그런 의미죠. Cooperation, 번역을 협력해서 우리가 같이 힘을 하나님한테 보태드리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이게 적절한 번역은 아니고 동시에 구동이 된다. 동시 시동이 된다. 동시에 작동한다. 그런 의미죠. Concurs, 동시에 발생이 되고 동시에 작용을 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보존하고 통치할 때 통상섭리를 사용하는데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과 함께하는 방법인데 보존하고 통치하시는 방법이 동시작용, 동시구동, 어, 이런 방법을 사용한다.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시고서는 이 세계를 법칙에 따라 움직이도록 내어버려 두신 이신론, 떠나버리셨다. 그런 게 아니고 끊임없이 이 만물과 자기 백성을 붙들고 계신다. 그리고 또한 자기의 기쁘신 뜻을 따라 계속적으로 행동하신다. 그런 통상 섭리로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섭리하고 계신 분이에요. 떠나신 분, 이신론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일반적으로 그래서 섭리할 때 제일 원인, divine energy, 하나님의 힘이 제일 원인으로 작동하면서도 제이 원인, 자연법칙, 인간의 자유의지가 필연적으로 자유롭게 우연적으로 작용하도록 섭리하고 계시다. 이게 우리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도 작용하고 계신 하나님의 그런 섭리를 동시작용, 협력, cooperation, 동시 시동, 동시 구동, 동시 작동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지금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통상 섭리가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협력, 협동 이런 게 아니고 힘을 우리가 보태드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으로서 충분한데 하나님으로서 충분하지 않아서 우리 힘을 보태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협력, 협동이 아니고 그냥 동시에 일어난다. 적절한 우리 번역된 용어가 없어요. 그래서 동시작용, 어, 이렇게 그냥 그래도 근사치가 동시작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람의 자발적인 순종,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한 걸음을 받으시고 나머지는 하나님이 해주신다. 이게 은혜의 원리인데, 은혜로 살아가는 삶의 원리는 바로 이 동시작용이에요. 하나님의 규범적인 뜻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선택하면, 우리가 뭐 잘 선택하든지 못하든지 규범적인 뜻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뭔가 선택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함께 동시작용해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우리를 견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거예요. 초등학교 운동회 때 부모와 아이가 손을 잡고 뛰는 경주가 있잖아요. 그래서 부모 손을 잡고 아이가 함께 뛰면 실제로 아이의 발은 공중에 떠가잖아요. 그리고 가끔 땅바닥에 닿기만 하잖아요. 실제로는 아이의 손을 잡고 부모가, 아버지나 어머니가 뛰어주는 거죠. 이렇게 사는 게 은혜로 사는 것이고, 동시작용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하나님과 함께 뛰면, 땅 하면 하나님과 반대로만 안 뛰면 된다는 거죠. 땅 할 때 하나님의 표대를 향해서 뛰면, 일단 뛰면, 한 걸음 뛰면, 사실은 아버지가 한 걸음 떼면 아이는 한 두세 걸음 공중에 있다가 살짝 닿기만 하는 거죠. 이제 닿기만 하는데 어, 뛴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 뛰긴 뛰잖아요. 뛰긴 뛰는데 가끔 뛰고 실제로는 부모가 막 짝짝짝 이끌고 가주는 거죠. 하나님 손을 붙잡고 살아가는 은혜의 삶, 은혜로 살아가는 삶. 사도 바울처럼 은혜였는데 그래서 정말 수고했더니 알고 봤더니 하나님이 하신 거다. 내가 아니었다. 하나님이 하신 거다. 이 달리기, 공중에 떠가는 달리기, 하나님 손 붙잡고 달리는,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 자녀에게 주시는 통상 섭리. 그래서 우리는 이걸 은혜의 원리로 살아간다. 은혜의 영성, 은혜의 삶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손잡고 하나님과 뛰는데 이 손도 사실은 하나님이 더 세게 잡고 계시다는 거죠. 하나님의 힘이 세니까 부모가 뛸 때 애가 더 세게 잡아요? 부모가 더 세게 잡아요? 부모가 더 세게 잡죠. 애 손가락, 손 안 빠지게 아이 손을 딱 잡고 부모가 뛰어주죠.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하나님의 통상 섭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섭리 작용이 바로 동시작용인 거죠. 때로는 비상작용을 해주셔요. 비상섭리가 있는데 이거는 이게 기적이라고 말하는 거죠. 때로 하나님의 힘이 바로 인간 세계에 들어오는 거죠. 이 아까 통상섭리, 동시작용을 거치지 않고 급할 때 하나님이 필요로 하실 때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십니다. 이것을 비상섭리, 통상적인 것을 뛰어넘는 extraordinary providence, 초자연적인 통상 섭리를 뛰어넘는 섭리, 비상섭리 혹은 기적입니다. 이것은 자연 법칙에 침해되지 않고 자연 법칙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힘, 신적 에너지가 대신 들어설 때 이것을 기적이라고 합니다. 이 이적을 보여주는 목적은 하나님이 주신 계시를 확고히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확실하게 보증해 주기 위해서, 확증하고 보증해 주기 위해서 때로는 하나님이 비상섭리를 행하십니다.